쉿, 조용히 해주세요. 어딨냐? 이건 처음인데 신제품 같은데 모르겠네요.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겠지? 뭐 어때요? 오늘 같은 날 그까이 거 뭐. 너무 피곤해요. 왜 피곤한지 알아요? 피곤한 이유는 이제 곧 겨울인데 아무도 내 마음을 아무래도 물을 너무 아니야. 그렇지 않아. 사람은 이제 긍정적이 되기로 했거든요. 이미 제 방 옷들은 뭐야? 누가 뭐 엎었나? 경비 아저씨다. 딱 알죠. 우리 동네 경비 아저씨들은 너무 좋아요. 너무 부지런하시고 잘하시고. 아, 근데 이거 너무 물을 많이 했나? 완전 맛있겠죠 이거. 요거는 깍두기 산 거. 파김치랑 요 무채는 담그신 건데 파김치가 진짜 잘 됐거든요. 근데 이거 무채는 진짜 안 됐어요. 약간 단 것도 아니고 약간 기분 아닙니다. 맛있어요. 그래서 갖고 왔어요. 제가 원래 잔반 처리반은 아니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갖고 왔어요. 와, 올추 역시 이런 거 끓이는 건 운명에 맡기세요. 맛있겠다. 근데 좀 식어서 쫄아야 돼요. 아우, 다리야. 오. 이건 진짜 <clears throat> 왕알타리다.
이게 보면 깜짝 놀란 게 되게 오래전에 처박혀 있던 건데 보니까 날짜가 이틀밖에 안 남아 11월 13일. 와, 이 먼지 봐. 어떡해. 그래도 거품 잘 나는데? 아니, 좀 더 졸아야 돼요. 아니, 약간 느낌, 필대로 마셔요. 필대로 먹어야 돼요. 모르겠어. 모르겠다. 진짜 아까보다 국물이 지금 점점 잘 쫄고 있어요. 오늘은 제가 막 아침에 술 먹으면 어떻게 지내는지 막 궁금하신 분 많잖아요. 오늘은 낮잠을 잘 거예요. 오늘은 낮잠을 자고 하루가 빨리 지나가길. 오늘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어요. 무슨 요일인지도. 아, 진짜 근데 억울한 건 아니고 진짜 물가가 많이 올랐다고 느낀 게 저는 과자를 보고 느끼거든요. 제가 뭐 장을 요리를 하는 게 아니니까. 근데 빼빼로가 옛날에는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이런 데서는 그 뭐야 세일 한 달에 한 번씩 막 세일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세일하면 무조건 1,000원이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되게 그 빼빼 소세지랑 저랑 머리야. 소맥이 진짜 약한데. 나 진짜 소맥이 약한데. 머리 아파. 이렇게 소맥은. 근데 저는 이 흑맥도 약한데 하얀 맥주, 오줌색 맥주에 더 약해요. 와, 소맥은 너무 약해. 아닌가? 빈속이라 그런가? <laughs> 여튼 뭐야, 소세지랑 저랑은 그 되게 얇은 빼빼로 되게 좋아해요. 얇은 거랑 저는 누드 빼빼로 아니면은 얇은 빼빼로 너무 좋아해서 항상 그거 사면은 되게 많이 사놓거든요. 왜냐면 소시지가 오면은 다 뺏어 먹어요. 집에 가져가기도 하고 막 과자 박스 여기 있는데 그래가지고 일부러 많이 사놓는데 그때는 무조건 세일하면 하나에 1,000원씩이었어. 근데 지금은 세일했다고 적혀 있는데도 1,230원인가? 1,200 얼마인가? 와, 완전 깜놀. 와, 이제는 그 옛날에 가격, 옛날에 100개 사놓고 옛날에 그래도 가면은 5개씩은 샀거든요. 와, 빼빼로 값이 진짜 올랐어. 그래서 전 이번에 빼빼로 샀습니다. 제가 먹었어요.
와, 물을 진짜 잘 맞췄다. 물을 제가 1000cc 갖고 왔었거든요. 근데 350이면 이거 두 개에 650은 딱이다. 와. 와, 수민 머리 아파. 요리모드 나가신 건가? 역시 라면도 너무 맛있지만 짜파게티도 너무 맛있다. 진짜 잘 졸았다, 역시. 요즘 그 유나님의 사건의 지평선? 그 노래 유행이잖아요. 저도 한번 딱 들어봤어요. 했더니 알고리즘이 막 뜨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봤더니 가사가 뭐지? 이 노래가 무슨 노래지? 숨은 언제 쉬지? 이러면서 아 뭐야 하고 했는데 자꾸 생각이 나는 거야. 듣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막 노래 외우려고 외우려고 했는데 딱 두 마디, 딱 한 마디밖에 못 외웠어요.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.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. 그게 나나 지금 1순위야. 아스라이 환한 빛. 이거밖에 못 외웠어요. 와, 가사가 진짜 어렵더만. 와.
매워. 우와. 매워. 코 매워. 이게 무슨 <clears throat> 어우 매워. 요리하다 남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다른 사람 생양파 잘 먹더니 왜 이렇게 맵냐? 자꾸 왔다 갔다 하시는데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시는 거지? 본인 집이라 해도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지. 세입자가 있는데 무전취식. 이렇게 이건 양이 왜 이렇게 적어 보이지? 희한하네. 아직 반 병도 안 먹었는데 왜 이러지? 배가 커졌나?
아, 이 동네는 헬리콥터가 되게 많이 뜨는 것 같아요. 왜 헬리콥터가 뜨지? 이렇게 갓 담갔을 때는 되게 매웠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매워. 여우 양파, 어우, 못 먹겠다. 양파 너무 맵다. 없으면 저한테 이벤트 해주려고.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약간 중학교 때 그런 게 있었어요. 오, 아니다, 맵다. 이 굵은 파는 매워. 어우. 중학교 때 제 생일날 그런 거 있잖아요. 기대 안 하지만 기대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딱 학교 갔는데 서로를 봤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. 편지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글씨가 남자 글씨인 거예요. 뭐 다정은 생일 축하해 이러면서 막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. 만약에 그 편지를 준 친구면 사람이면 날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척 이렇게 너무 났어요. 근데 사실 누굴까 누굴까 엄청 막 기대했단 말이에요. 남자 글씨였단 말이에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내 친구, 여자인 친구, 걔 글씨가 남자 글씨인 거야. 근데 내가 그걸 잠시 잊고 있었어요. 그래서 너 사실 뭐 남자 글씨인 줄 알았지? 이러면서 막 엄청 놀리더라고요. 어이가 없어서 내가 아직도 그 이름이 기억난다. 뒤에 글자가 숙이었어. 숙이었어. 중1이었나? 중1 때. 제가 진짜 기억력이 없어서 그런 거 이름 기억 못하거든요. 근데 중학교 때 어떤 사건, 어떤 걸 딱 떠오르면 갑자기 딱 떠오르는 이름들이 있어요. 하나를 더.
밥통에 밥이 없을 텐데. 햇반밖에 없는데. 여기 소스가 다 될라나? 모르겠네. Oh my god. 잡곡밥밖에 없네, 어떡해. 근데 이게 모자랄 것 같아, 하나 더 넣으면 소스가. 반만? 소스가 모자라. 더 싱겁게 할거, 물을 많이 할거. 이렇게 소스가 모자르냐? 간은 딱 맞다. 와, 이거 맵겠다. 근데 맥주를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소맥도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와, 약해졌네, 소맥이. 아, 이거 사실 소스가 좀 모자랐어요.
여러분, 잠이 보약입니다. 침대가 과학이 아니에요. 잠이 과학이에요. 이불 영어로 뭐지? 이불. 이불만 있으면 침대 없이도 너무 행복합니다. 오늘 다 지나려면 몇 시간 남은 거지? 이게 원래 조카 거였거든요? 조카 맨날 친정에 와 있었을 때 애기 때 조카 이거 하라고 토끼 인형 사서 토끼 계속 이걸로 기타 치고 이렇게만 기차. 시크릿 유저 언니 기타 요정 러싸 이러면서 막 했는데 이걸로 막 했는데 다 노래졌네. 오줌 쌌나? 옛날에는 언니가 입었던 거 썼던 거 내가 썼는데 지금은 조카가 쓰던 거 내가 쓰네. 난 행복합니다. 짭짭 구독 짭짭 좋아요 짭짭 구독 짭짭 좋아요.